안녕하십니까? 푸른하늘목장입니다. 유전체 분석 계획교배를 진행해 보겠습니다. 지역축산연구소에 유전체 분석 데이터를 요청하면 담당자분께서 보내주십니다. 보내주신 엑셀을 다운로드합니다. 작성하신 글을 읽어보았는데요. 일부 데이터가 누락된 것 같습니다. 추후 뿌리농가 담당자님께 데이터 요청을 해야 되겠습니다. 자료를 보내주신 시간을 보니 야근을 하신 것 같은데 죄송하기도 하면서 감사했습니다. 다운로드한 파일을 열어줍니다. 대체로 좋은 정액이 좋은 점수를 받았습니다. 이 개체는 950임에도 불구하고 점수가 많이 낮은데요. 어미소의 유전력이 좋지 않아서이지 싶습니다. 만들어 가야 할 시간이 많을 것 같아 도태를 생각해야 하겠습니다. 자료를 복사하여 계획교배 38호를 켜줍니다. 파일의 양이 크다 보니 로딩이 있습니다. 첨부된 가이드를 숙지하신 뒤 가이드에 따라 진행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종계협에서 족보를 검색하시고 수기로 작성해 주시면 됩니다. 암소 유전체 분석 결과 시트지를 클릭하신 뒤 앞서 복사한 데이터를 붙여넣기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계획교배 38호 가이드를 보시면 처음부터 끝까지 상세한 설명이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데이터 조회를 하면 유전체 분석한 결과치가 불러와지는데요. 유전체 분석한 데이터들의 족보를 다시 수기로 입력해 줍니다. 개체 번호를 복사하여 붙여넣기 하신 뒤 가이드에 따라 족보를 기입해 줍니다. 반복 작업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다시 데이터 조회를 하시면 수기로 입력한 데이터들이 불러와집니다. 계획교배를 돌릴 개체를 클릭한 뒤 판매정액, 보유정액, 직접 입력 등 원하시는 목록을 선택하셔도 되고 형질의 가중치를 주어 점수를 다르게 할 수도 있습니다. 보시는 것과 같이 형질에 점수를 주지 않고 선발지수 값을 확인하시는 것도 괜찮습니다. 판매 정액 리스트를 보니 1640 같은 경우는 모든 형질이 좋게 나왔습니다. 근교 계수를 생각하여 1649를 보았는데 이 역시 매우 높습니다. 다른 KPN들도 좋으나 웬만해선 전부 다 근교 계수가 높게 나왔습니다. 근교 계수가 낮은 1768을 찾아보았습니다. 다른 개체들도 검색을 해보았는데 대체로 KPN 1416이 높게 나왔습니다. 이상 푸른하늘 목장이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